불법 다단계 피해는 어떻게 막을 수 있나요? 사재기, 강제구매, 합숙 강요 등 불법 다단계 판매의 특징이 있는 업체의 회원이나 판매원 가입을 거부해야 합니다. 요즘 취업도 어렵고 학비도 부담이 돼서 불법 다단계 업체의 유혹에 넘어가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온라인을 기반으로 하는 신종 다단계도 등장했는데 짧은 기간에 고수익을 미끼로 유인해요. 하지만 매출액의 35%를 초과하는 후원수당 등 과도한 수익을 홍보하는 업체는 가입을 거부해야 합니다.
제가 가입한 다단계 업체가 불법 다단계인지 알아볼 방법은 없을까요?
우선 등록된 다단계 회사인지 알아보세요. 등록 여부는 공정거래위원회, 지자체, 직접판매공제조합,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에 문의하면 됩니다.
등록이 되어 있다면 불법 다단계 업체가 아니라고 할 수 있나요?
등록이 된 업체 중에도 불법 영업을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등록이 되어 있다면 환불 등 피해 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등록되지 않은 업체와는 큰 차이가 있죠. 단, 등록업체의 상품을 구입할 때에도 업체나 공제조합으로부터 공제번호 통지서를 반드시 수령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또 주의할 점이 있나요? 반품을 대비해서 당장 사용하지 않은 상품은 원형대로 보존해야 합니다. 등록업체가 환불을 거부하면 공제조합에 환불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절대로 본인의 능력을 초과해서 대출을 받거나 신용카드로 물품을 구입하지 마세요. 다단계 업체 가입 여부는 정말 신중해야겠네요.
제가 가입된 업체도 좀 더 꼼꼼하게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불법 다단계 관련 피해는 회복이 어려울 정도로 큰 경우도 많습니다. 신중하게 알아보고 결정하세요.
네.
네.